광국은 더 이상 아버지를 부르지 못하고 한없이 눈물만 쏟아내고 있었다. 영달은 다시 학덕을 물꼬란 방골로 보냈고 영린의 보음을 접한 영훈은 다음날 새벽에 밥을 지어 먹고 갓발기 무렵에 형덕은 단월로 완덕은 간내울로 흥덕은 가산을 들려서 탑거리로 보내고 자신은 학덕과 함께 마일로 향했다. 당시 경부선 경의선에는 전신망이 깔려서 전보할 수 있었으나 내륙에서는 일일이 사람이 알려야 했다. 마일에서는 옥선이 동네 안악들과 함께 삼배 수의를 짓고 이튿날 오후에 영훈이 도착하였다. 염을 하고 광국의 굴건과 제복을 마련하였고 무엇보다도 영달은 자신을 위하여 만들어 놓은 널을 내놓아 관을 짜게 하였다. 오일장을 치르자니 초하룻날이 장사를 지내게 생겼기 때문에 영달과 영훈이 광국을 불러서 의논했다. 이왕지사 객사처럼 된 마당에 방법이 없지 않느냐? 올 사람은 오고 와봐야 뾰족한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니 3일장을 치르기로 했다. 그리고 약수봉이 건너다 보이는 산기슭 양지바른 곳에 막 얼기 시작한 땅을 동네 사람들의 도움으로 파기 시작했다. 그러는 동안에 간내울 남수는 시아버지의 보험도 모르고 피지로 초배를 하고 문에는 창호지로 문을 바르고 나서 방바닥은 초배지를 바른 다음 말려서 다시 한지를 두 번을 덧붙이고 마지막에는 한지의 이음 부분은 한지를 길게 잘라 붙여서 모양을 내고 교차점마다 동그랗게 오려 붙여서 모양을 더했다. 그리고 마르자 이번에는 콩을 물에 담가서 맷돌에 갈아서 무명주머니에 넣고 방바닥에 문질러 바르고 말리기를 서너 번 하니 노란빛으로 변하기 시작했다. 그날 저녁에 완덕이 도착하여 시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설맞을 준비가 한창인 제동의 부인에게 진명을 맡겨놓고 새벽밥을 지어 먹고 갓발기 무렵에 얼어붙은 북한강을 건너서 광국이 갔던 길을 걸어서 마일에 도착하였을 때는 반우가 끝났을 때였고 영준이 하덕 은덕 형덕과 도착한 것은 초우를 지나고 한참이 지난 어두운 저녁이었다. 영찬이도 같은 시간에 도착했고 다음날 제후를 지내고 점심 무렵에 상옥이 도착했다. 모든 사람이 초하룻날 아침에 사무제를 지내자마자 일찍들 떠났고 광국도 영린의 혼백 상자를 들고 남순 영준 하덕 은덕과 함께 간내울로 돌아와 새로 짓는 집 대청을 만들 곳에 영좌를 놓고 상청을 차리고 반곡을 했다. 그렇게 이틀이 지난 초사흔날 영준이 두 아들을 데리고 단월로 돌아갔다. 결국 광국 부부는 새 집에서 자고 지새며 상식을 올리고 이삿짐도 신압으로 옮기게 되었다. 그렇게 광국은 당숙 영달에게 갚을 길 없는 신세를 지고 말았다. 영달은 가뜩이나 어려운 살림에 사촌 영린의 장사까지 치르느냐고 살림에 주름이 갔다. 한편 한골 외당은 같이 의병활동을 했던 이소응 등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유승 대감댁 육형제도 간도로 갈 준비라는 소식을 들어 더욱 준비를 서둘렀다.
그래서 설을 지나고 강물이 풀리기 전 북한강을 건너 서울서 기차를 타고 신의주 가까이서 내려서 얼어붙은 압록강을 건너기로 작정을 했다. 경범이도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많은 고심을 했는데 후동박하지와 가경자 하석의 일을 잘 알고 나라가 망했으니 목숨을 부지하기가 힘들 것이라는 생각과 진경이와 어린 선경이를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에 망설이고 있는데 지금 곁방살이 하고 있는 재정의 부인이 잘 보살피고 길러서 시집을 보내주겠다고 해 함께 떠나기로 하였다. 외당은 떠나기 전날 박하지와 하석 영석의 산소를 다녀왔고 경범은 떠나기 전날 밤 잠든 진경 선경 자매를 내려다보다 눈물을 떨고 왔다. 그리고 갓발기 무렵 슬그머니 일어나 의당의 집으로 향했다. 동거리 또한 나라가 망하기 전에 박하지가 외놈에게 잡혀 들어가 죽은 일을 잘 알고 있고 나라가 망했으니 목숨을 부지하기가 힘들 것 같아 떠나기로 했다고 하자 헤라는 시무룩했으나 여기 있다가 죽는 것보다 떠나는 것이 나을 수 있어 스스로 감내하기로 하였다. 그리고 그날 헤라는 밤새 뒤척이며 쉽게 잠을 이룰 수가 없었는데 첫 딸기 울었고 뒤척이던 동거를 슬며시 일어나 앉았고 이내 철호와 인호의 얼굴을 들여다보다가 여보 미안하고 내 세상이 조용해지면 돌아오리다. 그때까지 몸 조심하고 이두 녀석을 잘 부탁하오. 내 다녀오리다. 예, 철호 아버지 걱정하지 마시고 잘 다녀오세요. 몸 조심하시고요. 훌쩍 훌. 그렇게 동걸과 헤라는 생가비별을 맞이하고 말았다. 헤라는 부엌 뒤 울타리 사이로 물개 쪽으로 어둠 속에서 사라지는 일행 속에서 동걸의 모습을 찾아서 바라보며 울타리 가지를 꺾어가며 어깨를 들먹이고 있었다. 무슨 년의 팔자가 서방 사별하고 새서방 얻어서 알콩달콩 산지 얼마나 되어서 생이별이란 말인가. 갓발기 무렵 외당과 아들 재원을 동결 경범이 얼어붙은 홍천강을 따라 걸어서 가경자에서 신암 일행과 만나 걸음을 재촉하였다. 바감이 간내월을 지날 때 아침 해가 뜨기 시작했고 북한강을 끼고 걸음을 열심히 옮기고 있었다. 이별을 실감하는 것은 헤란을 비롯한 어른들이고 진경이나 선경이 철호를 비롯한 인호 그 누구도 이 생이별에 대하여 감지하고 눈물을 흘리거나 아비를 찾지 않았다. 아이들에게 나라를 찾으러 간다는 이해하기 힘들 것을 설명하는 사람은 없었고 겨우 들을 수 있는 게 돈 벌러 갔다고 쉬운 대답을 했다. 한편 부지런히 걸었지만 마치고개를 넘어 땅거미가 질 무렵 왕숙천을 건너 건배마을 윤익상의 집에 도착하여 늦은 저녁을 먹고 다음날 갓발기 무렵 다시 출발하여 해돋이 무렵 중랑천을 건너 청량리에서 전차를 타고 경성역에서 신의주행 기차에 올랐다. 그 시각 황골 중소 외나무다리를 외경 두 놈이 앞잡이를 앞세우고 건너고 있었다.
이를 본 건 느티나무 아래 샘 구덩이 논에서 재원의 9살 난 셋째 아들 교상이와 얼음지치기를 하던 10살 철호가 교상이네 마당으로 달려가며 민상이 형 외놈들이 왔어. 외놈들이 외놈이요? 외놈. 외치면서 느티나무를 지나서 달려갔지만 교상이네 마당에서 붙잡히고 말았는데 발버둥 치던 철호를 조센징 빠가야로 하면서 귀싸대기를 후려쳤다. 소란의 돈상은 사랑에서 안채로 도망을 하였으면 좋으련만 마당으로 나오다가 붙잡혔고 민상은 안채로 달려가 희순에게 외놈이 왔다고 알렸다. 몇 번의 구타를 더 당한 철호는 이미 까무러쳤고 놈들은 붙잡힌 돈상에게 일본도를 빼어들고 금방이라도 찌를 것처럼 울러대며 턱으로 앞잡이에게 설명하라는 지시를 했다. 그자의 말인즉 시아버지 홍석과 남편의 간 곳을 대라는 것이었다. 희수는 단호하게 똑바로 전해줘라. 내 자식과 내가 죽을지언정 시아버지나 남편의 행방을 안다고 해도 알려줄 수는 없고 전혀 알지도 못한다고 해라. 그리고 죽이고 살리는 것은 내 놈들 맘이니 맘대로 하라고 해라. 앞잡이가 통역을 하는 동안 걱정이 된 이웃 사람들이 몰려나와서 애워싸고 있는 형국이니 총을 들었다고 하나 기가 죽었고 이미 한 아이가 기함에 있으니 만약 한꺼번에 달려든다면 사태가 불리할 것이 우려되었는지 저희들끼리 수군대더니 오는 즉시 춘천서로 자수하라고 하시오 하면서 일본도를 거두어 칼집에 넣고 돌아갔다. 그리고 재민이 축 늘어진 철호를 안아들고 집으로 달려갔다. 혜란이 놀라 덜덜 떨면서 갈팡질팡하는 사이 재민의 아내가 물을 떠오고 얼굴은 씻기고 따뜻한 아랫목에 눕혔으나 숨은 쉬는데 미동이 없었다. 혜란은 한참을 흐느껴 울면서 어쩌면 그래 짐승만도 못한 것들 인두겁을 쓰고 그럴 수가 이 왼수 같은 놈들 하늘도 무심하시지를 연발했다. 그렇게 철호는 서너 시간 만에 깨어났는데 귀에선 피가 흘러나왔다. 고막이 찢어진 것이었다. 며칠 지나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안타깝게도 귀가 먹고 말았다. 단월에 영주는 집으로 돌아와서 얼마 지나지 않아 지평 장날 영린의 처남 연수를 만나서 국밥집에서 막걸리잔을 기울이며 영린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다. 그간 연수는 생질 광국이 간내울로 이사를 했다는 이야기는 지난해 만났을 때 들어서 알고 있었지만 매부가 죽었는데도 가보지 못했으니 소상 때에는 꼭 한번 같이 가보겠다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아들 현우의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 승진을 해서 경성고등검찰청 검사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했다. 사돈 아들 하나 잘 키웠네요. 감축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나 조금은 부끄럽습니다. 원 사돈도 천만의 말씀을 하십니다.
얼마나 잘된 일인데요. 그리고 국밥집을 나올 때 음식값을 서로 내겠다고 하였지만 결국 연수가 우리 동리에 오셨으니 대접을 한다며 돈을 냈다. 그리고 얼마 후 연수가 경성에 올라갈 일이 있어서 올라가 현우에게 고모부 영린과 광국의 이야기를 했다. 현우는 제가 알아서 처리하겠다고 했다. 희수는 집안이 정리가 되자 시동생 뻘인 재정에게 집과 살림살이를 넘겨주고 아들 돈상, 민상, 교상을 데리고 만주로 떠날 준비가 거의 끝나가고 있었다. 큰왕골서 숯을 굽던 먼촌 아저씨 되는 분이 숯섬을 저다가 물개에다 저 나르고 있어 돈상이. 할아버지 올해 숯을 많이 구셨나요? 크게 욕심낼 게 있나 해마다 나오는 양만큼이지. 다름이 아니었고 어머니 모시고 왕숙천 외가를 다녀왔으면 하는데 언제쯤 뗏목이 오나요? 목상이 내일 오후에 와서 숯을 실고 심해주고 아침 일찍 뜨기로 했네. 그럼 뗏목을 타고 갈 수 있게 다리 좀 놔주세요. 그만큼 희수는 철저하게 비밀을 붙이고 추진 중에 있었다. 희순의 가족은 목상의 주선으로 물개서 뗏목을 타고 항골을 떠났다. 희수는 그날 해질녘 왕숙천 건배마을 친정에 도착하여 아버지를 뵙고 바로 다음날 갓발기 무렵 출발하여 망우산을 넘어 중랑천을 건너 청량리에서 전차를 타고 경성역에서 신의주행 기차에 올랐다. 그리고 그녀는 아들들에게 철호가 외놈들에게 맞아서 귀머거리가 되었다는 이야기는 입도 뻥긋하지 말라고 했다. 동걸이 알아서 좋을 리도 없지만 만약 항골을 다니러 가서 시아버지 외당이나 남편을 비롯한 모든 이들의 위치가 알려질 것을 염려되어서였다. 희수는 물어물어 환인현을 찾아가 시아버지와 남편과 재회를 하였고 바로 호구지책으로 농사를 짓기 시작하여 동걸과 경범은 한 식구처럼 농사일에 매진하기에 이르렀다. 한골의 혜란이 들은 이야기는 외당 며느리 희순이 친정아버지 생신에 다니러 간 것이 전부였는데 봄이 다가오는데도 오지를 않고 그의 종제 제유가 그 집으로 들어와서 농사를 지을 준비를 하면서 떠난 것을 알았다. 그리고 실망을 했다. 그동안 동걸의 소식을 들을 수 있겠거니 했는데 아주 절벽처럼 모든 소식이 끊기고 말았으니 일종의 배신감마저 들었으나 차츰 잊고 시간이 나면 멍하니 물개 쪽을 바라보는 물개 바라기가 되어 있었다. 간내올 광국은 겨우내 집 짓는 일에 지새고 봄이 되어서 농사일에 들어갔다. 1911년 4월에는 경희대학교의 전신인 신흥무관학교가 신민회의 신, 자와 부흥을 의미하는 흥자를 합쳐서 신흥강습소란 이름으로 이상룡을 주축으로 이시영, 이회영 형제와 김영선, 이장령, 이장직, 이동령 등 군인 출신이 중심이 되어 설립되었다. 신흥무관학교는 일제의 눈을 피하고 중국 당국의 양해를 얻기 위해 신흥강습소란 이름을 내걸었으나 초기부터 독립군을 양성하기 위한 군사학교의 성격을 지니고 있었다. 한골의 해라는 입덧이 시작되었다.
그해 7월 20 이튿날 영린의 형 영준이 54세 나이로 죽어서 광국은 단월에 가서 영준의 장사를 지내러 가서 오랜만에 외삼촌 연수를 만났는데 외사촌 형 현우가 서울 고등검찰국 검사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현우가 아버지 사건에 대한 모든 것을 지워버렸으니 안심해도 된다며 현우의 경성 주소를 알려주었다. 집에 돌아온 광국은 남순에게 현우의 이야기를 했다. 고등검찰국 검사가 그렇게 높은 자리예요? 그럼 아버지가 의병이었던 걸 몽땅 지워서 안심하고 살아도 돼. 잘 되었네요. 이젠 다리 쭉 펴고 살 수 있겠군요. 그럼 그럼. 그리고 7월 하순 광국은 마일 아버지 산소에 벌초를 하러 가서 하루를 묵어서 왔다. 일제는 1911년 9월 작년 12월에 압록강 철교 준공식이 있었는데 조선 총독 데라우치가 신의주를 향해 출발하는 날이나 준공식을 마치고 서울로 돌아오는 날을 이용해 총독 이하 요인을 총살하려는 음모가 있었다는 이른바 백오인 사건을 터뜨렸다. 이들은 날조된 각본에 따라 윤치호를 필두로 이승훈양 기탁 유동열 안태국 등 전국적으로 600여 명의 애국지사를 검거투옥하였고 일제는 야만적인 고문으로 허위 자백을 강요하고 나아가 사상 전환도 강요하였다. 일제의 고문으로 김근영 등 2명이 사망하고 많은 사람이 불구자가 되었다. 그리고 이진용은 그는 보다 장기적이고 조직적인 의병투쟁을 위해서 1911년 10월 지휘권을 한정한 이병장에게 위임하고 만주로 떠났다. 한골의 해라는 아들을 낳았고 외당을 따라 만주로 간 동걸과 경범은 희순일가를 도와 황무지를 개발논으로 만들어 농사를 지어 가을에 추수를 하였다. 그 해는 그렇게 저물어가고 영린의 소상날이 다가오자 하더기 외삼촌 연수를 모시고 광국의 집에 왔다. 그러고 보니 집도 제대로 꾸며지지 않은 데다가 좁아서 모두 새우잠을 자다시피 했고 연수는 제동의 사랑방에서 이틀 밤을 자게 되었다. 그리고 다시 새해가 되었고 농번기가 되기 전에 광국은 경성 현우의 집에 가보았는데 외사촌 현우의 집은 으리으리했다. 그리고 일제의 메이지 시대가 끝나고 다이쇼 시대가 시작되었다. 2월 12일 드디어 선통제 퇴위. 청나라는 멸망하고 말았다. 그동안 일제는 조선 삼립령 1911, 6 관유재산관리규칙 1911, 7 역택지 수입수납 규정 1911, 10 조선 민사령 조선 부동산 증명령 조선 부동산 등기령 1912, 3 토지조사 사업의 기간법령인 토지조사령 1912, 8 등을 공포하여 본격적인 약탈 사업을 위한 준비에 들어갔다. 일제의 토지조사령은 토지를 대량적으로 약탈하여 식민지 통치의 사회 정치적 지반으로 될 수 있는 조선의 봉건 지주들의 토지 소유를 법적으로 보호하여 토지의 상품화를 다그쳐 토지 약탈의 길을 널리 열어놓으며 가장 큰 재정 수입의 원천이었던 지세를 누리며 토지에 얽매인 소작 농민들에 대한 봉건적 착취제도를 강화하여 일제의 자본투자 유리성과 안전성을 보장하려는 악법으로 19개 조와 부칙으로 되어 있었고, 토지 소유자는 조선 총독이 정한 기간 내에 그 주소, 성명 또는 소유자의 명칭 및 소재지, 지목지역명 글자번호 무코사방 표시 등급 지적결수를 임시토지 국장에게 신고하여야 하며, 신고하지 않거나 토지조사에 필요한 문서와 토지에 관한 재결 문서를 제출하지 않을 때는 30원의 과료 또는 100원의 벌금을 부과한다는 것이었다. 토지 소유권 조사는 토지의 소재 지목 지번지적 소유권자를 조사하고 각 필지의 위치 및 형상을 지적도에 표시하는 것이었는데 준비, 조사, 필지조사, 분쟁지 조사로 진행되었다. 조사 준비는 토지조사의 취지를 민간인에게 주지시키고 토지신고서의 배부 및 작성과 사업에 관계된 각종 자료 및 도서를 수집하고 면동리의 명칭과 경계를 조사하는 것으로 토지신고서의 배포 및 접수는 각 동리별 지주총대에 의해 이루어졌다. 일제는 원래 과거의 연구에서 지주총대가 토지의 신고 과정에 깊숙이 개입하여 토지 소유권의 결정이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이루어지도록 영향력을 행사한 것으로 판단하여 각 지방의 유력한 지주들이 지주총대의 임무를 맡을 것으로 기대했었으나 실제로는 지주총대가 반드시 지주계층이었던 것은 아니었고 농촌의 하층민이 포함되기도 했다. 즉 토지 소유권의 결정에 지주총대의 자의가 개입될 여지는 없었으며 그럴 만한 실력을 지닌 것도 아니었다. 일필지 조사는 실지 조사에 의해 각 필지의 지주경계 지목지번을 조사한 것이다. 지주의 조사는 민유지에서는 토지신고서, 국유지에서는 소속 관청의 국유지 통지서에 따름을 원칙으로 했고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신고자를 지주로 인정하는 신고주의의 원칙을 채택했다. 경계와 지목의 조사는 필지별 경계와 지목을 확정하는 것으로 지목은 총 18종으로 그중 과세 대상은 전답, 대지소, 임야, 잡종지였다. 일필지에 대하여 2명 이상이 토지신고서를 제출하게 되면 분쟁지로 처리되는데 이 경우에는 화해를 통해 해결할 것을 원칙으로 했고 화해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분쟁지 조사를 했다. 전국의 총 1910만 7,520필지 중에서 분쟁지는 33,937건에 99,445필지이고 화해가 이루어진 토지는 11,648건에 26,423필지였다. 분쟁의 내용은 소유권에 관한 것이 압도적이었으며 국유지에서 집중적으로 일어났다. 국유지 분쟁이 많이 발생한 원인은 광무연간의 내장원이 강제로 역둔토를 확보했는데 이 많은 토지를 일제가 그대로 국유지로 사정했기 때문이었다. 따라서 분쟁지 조사위원회의 결정은 조선시대 이래 계속된 토지 분규를 최종적으로 정리하는 성격을 지닌 것이기 때문에 신중히 판단해야 했으나 실제 처리 과정은 매우 기계적이었다.
국유지 분쟁의 경우 결정적 증거로 채택한 것은 결수연 명부와 양안이었고 현실적인 거래 관행이나 소유 관계는 증거로 채택할 수 없다는 태도를 견지했기 때문에 국유지로 혼입된 많은 민유지가 소유권을 인정받지 못했고 토지조사부와 지적도에 따라 토지의 소유자 또는 그 경계를 정하는 행정처분으로만 그 내용을 공시했다. 만일 사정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면 공시기간 만료 후 60일 이내에 고등토지조사위원회에 신청하여 재심을 받도록 했으나 눈 감고 아웅이었다. 토지가격의 조사는 시가 또는 임대가격, 기타 토지의 수익을 조사하고 고가 및 금리와의 관계를 고려하여 통일적으로 지가를 조사하고 그에 따라 지세를 부과하는 지세 제도를 확립함으로써 재정의 기초를 세우고 부담의 균형을 기한다는 취지를 각각 지목마다 그 위치나 비옥도에 따라 매겨진 토지의 등급으로 각 필지의 수익에 기초하여 결정하는 것을 원칙으로 했다. 전답 지소잡종지의 지가는 100평당 최소 수확량을 기준으로 지위등급을 대지는 시가 또는 임대가격을 기초로 한 지위등급의 1평당 금액을 각 필지의 평수에 곱하여 구했다. 이에 따라 종래 결부제에 의해 부과되던 지세는 절대 면적에 따라 부과되었다. 이는 지세부과 방식의 근대적 변화로 평가할 수 있지만 각 농가별 지역별 지세 부담액이 크게 변화하면서 큰 혼란을 초래했다. 토지조사 사업의 결과 과세지가 급증했고 많은 국유지가 만들어졌다. 조선시대의 결부제에 의한 결수를 면적으로 환산하여 추정한 1910년의 총 경지면적은 239만 9,842정보였으나 토지조사로 실측된 면적은 434만 2,091정보로서 80% 이상이 증가했다. 지세는 과세지의 증가율만큼 늘어나지 않았는데 지세 급등에 따른 정치적 혼란을 줄이려는 의도를 반영한 것이었다. 이로써 조선의 토지 소유제도는 조선시대 이래 지속하여 온 수조권적 토지지배 방식에서 벗어나게 되었다. 왕토사상에 따라 어떤 토지에도 국가가 수조권을 설정할 수 있다는 관념은 조선 후기 이래 지속된 사적 토지 소유권의 발전과 모순되었고 이러한 갈등 관계는 토지조사 사업을 계기로 청산되었다. 그러나 일제는 국유지 조사를 통해 구왕실 토지의 대부분을 국유지로 편입시켰는데 이렇게 창출된 국유지는 동양척식주식회사에 출자된 부분까지 합하면 모두 13만 7,224.6정보라는 엄청난 규모였다. 그러나 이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그때까지 무주공산이나 한광지로 불리던 삼림산야미간지가 국가의 소유지로 되었다는 점이다.
이 사업을 통해 일반 민유지에서는 그동안 관습적으로 인정되었던 토지 소유권이 일물일권적인 배타적 권리로 인정받게 되었지만 조선 왕실에 의해 무단 점유된 많은 토지가 총독부 소유지로 되어 일본 농업과 농민의 조선 침투 기지의 역할을 했다. 이 과정은 농민이 생산수단인 토지로부터 분리될 가능성을 형성하는 과정이었으며 그에 따라 구례의 지주-소작 관계 역시 변형되었다. 일제는 농민들 속에서 널리 인정되어 오던 종래의 토지 소유 문서 대신 새로운 신고 방법에 따라 소유권을 인정하도록 함으로써 토지의 약탈을 법적으로 보장하였다. 그리하여 일제의 토지 등록 수속 절차를 알지 못하였거나 무거운 지세 부담이 두려워 제때 해당 토지 신고 절차를 하지 못한 소유권자를 명단에서 제외하여 수많은 토지를 약탈하였다. 그뿐만 아니라 토지 소유권에 대한 신고제도와 함께 토지 소유자가 자기 토지의 경계의 지목, 글자 번호 등을 써놓은 푯말을 세워야 한다고 규정함으로써 이러저러한 구실을 만들어 농민들의 토지를 마음대로 약탈할 수 있게 하였고, 사찰이 가지고 있던 토지와 간척지, 개간지 등을 국유지로 수탈하며 군용지, 도로용지, 실습지, 철도용지 등의 명목으로 수많은 토지를 약탈할 수 있게 하였다. 일제는 조선 민중의 거족적인 항거에도 불구하고 토지조사령을 강압적으로 적용하여 100만여 정보 즉 30억 평의 토지를 강제로 빼앗았다. 일제가 토지조사령에 기초하여 유지 공고한 봉건적 생산관계는 식민지, 조선의 낙후성을 빚어낸 주된 요인의 하나였다. 변변한 땅 떼기가 없는 관국에게는 남의 일로 치부되었고 예년과 같이 마일의 벌초를 갖는데 영달은 올봄에 처가가 있고 작은아버지 영훈이 사는 물꼬란 안마산으로 이사를 해서 서둘러 돌아오는데 밤이 이슥해서야 집으로 돌아왔다. 동걸은 농사일을 도우면서 소문을 접했는데 이웃승 대감아들들이 신흥강습소를 세우고 젊은 사람들을 모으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고 재곤에게 입을 열었다. 이렇게 한 해가 저물어가고 생각한 바가 있어 신흥강습소를 찾아가서 몸을 의탁하여 볼까 합니다. 지금 형편이 넉넉하면 붙잡겠지만 그렇지도 못하고 이대감 자제분들하고도 구면이니 그리 어렵지 않을 것이니 찾아가 보시오. 그렇게 다음날 동걸과 경범은 유하현이 있는 동북쪽을 향하여 길을 나섰다. 거의 구걸하다시피 걸어서 신흥강습소에 도착하여 다리를 놓았으나 쉽지가 않았는데 원인은 계속된 흉년의 여기는 환인년보다 더 형편이 안 좋았다. 서울 이웃승 대감집에서 식객으로 지낼 때 우당을 여러 번 뵌 적이 있는 동걸이 인사를 하면서 사정을 해서 겨우 신흥강습소에 들어갈 수 있었다. 경범도 90군데에서 화약을 다룬 경험을 높게 사 같이 하게 되었다.
얼마나 사정이 힘든지 주식은 강조밥에 검은 콩이 아닌 흰 콩을 볶아서 소금에 절인 콩자반에 짠 짠지 몇 쪼가리가 전부였으나 터를 닦고 흙을 이겨 벽을 세우고 건물을 지었다. 생도들의 일과는 새벽 6시 기상나팔 소리가 울리면 3분 이내에 복장을 차려입고 검사장으로 뛰어나가 인원 점검을 하고 보건체조를 한 후 청소와 세수를 마치고 나팔 소리에 맞춰 식당으로 이동 식사를 마치고 조례를 가졌는데 애국가 제창을 하고 오늘의 훈련 과제에 대한 강의와 훈련에 들어갔다. 작업도 병행했는데 땅이 얼어서 일이 힘들 때에는 산을 뛰어오르며 훈련에 매진했다. 한편 황골 재정의 집에선 진경이와 선경이를 동생처럼 보살펴주던 복순이가 이웃으로 시집을 가게 되었다. 성귀소가 나가면 중소가 멍에를 쓴다고 재정의 며느리 잔심부름을 하던 진경은 큰일을 하게 되었고 선경이도 언니가 하던 일을 이어받아서 청소하는 일을 해서 밥값은 해야 했으니 추운 엄동설안에 진경이는 물을 깃고 손을 호흡 불어가며 대식구들의 쌀을 씻어 밥을 짓고 반찬을 만들고 눈물겨운 고생을 이어가고 있어 아비 생각을 할 겨를이 없었다. 진경이도 언니를 도와 쓰레질에 걸레질 손이 마를 시간이 없었고 항상 언니의 일이 밀려있으니 빨래는 샘물 구덩이에 같이 가서 빨아야 했다. 그렇게 세밑이 되어가는데 진경이에 비해 동생 선경이는 부침성도 좋고 눈썰미가 좋아서 재정의 부인이 찾는 것을 척척 찾아서 대령하고 바늘에 실도 잘 끼워드렸다. 그런가 하면 아주 작은 헝겊 쪼가리도 크기에 따라 알뜰하게 모아서 묶어 반짓고리에 차곡차곡 넣어두었다가 버선을 꿰매려고 하면 어김없이 딱 맞는 헝겊을 찾아서 가져오니 신통하여 늘 심부름을 시키고 옆에 두었다. 사람은 자기하기 나름이라고 하지만 입에 혀같이 노마님의 맘에 꼭 들었다. 그러니 진경이는 늘 무릴 차지요 선경이는 마른 일을 하게 되었으나 그것도 세밑이 다가오니 구분 없이 설맞이 준비로 모두가 바쁘게 정신없이 돌아가면서 새해를 맞는데 정신이 없었다.